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지금 아! 게임 바로 시작해버리네? 아니 대체 왜 대, 이런 게임들 왜 대머리인 거야? 왜 머리카락 만들기 귀찮은 거야 뭐야 대체? 이 금을 내가 훔쳐서 저기 끝까지 도달해야 되는 게임이라고 해요. 근데 비교적 짧아 보이는데 그렇게 쉬운 게임이 아니라고 합니다. 근데 나한테 쉽죠. 왜? 난 게임은 개고수니까. 가볼게요. 요렇게. 어, 자! 돌아가는 거 왜 말 안 했어? 가운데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맞춰서. 가운데 맞춰가니까 잘. 나 집중 좀 해도 돼요? 씨! 야, 씨! 나 집중 좀 할게요. 오케이. 여기 최초로 왔어. 죽었어? <laughs> 아씨. 지금 님들? 왜 제가 이런 게임만 하면은 왜 포기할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어? 저는 포기를 모르는 남잔데 대체 왜 계속 어 포기할 거다, 빨리 다른 게임 찾아와라 이런 말씀하시는 건지 도통 모르겠군. 음, 음, 힘내! 힘을 내! 게임 겁나 잘하죠? 게임 잘하는 남자 어떤데? 어? 게임 잘하는 남자 어떤데? 어떤데? 오케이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내가 해냈어, 해냈어. 오케이 왔죠, 왔죠. 아 뭐야, 왜 저게 빠질 거라고 누가 생각해 이게. 아 이번에도 안 되겠다. 필살기 좀 쓸게요. 제가 원래 요런 게임들 할 때마다 항상 하는 말이 있죠. 빡치지 말고, 욕하지 말고, 신경질 내지 말고, 약간 부처 마인드로 지랄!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내가 만약에 저거 끝까지 간다면은 모든 여성분들이 나를 우러러보고 날 좋아하고 날 사랑하고 나한테 고백하고, 이게 마인드 컨트롤. Let's go. 기다려. 내가 할게. 저기 멀리 끝에서 나를 기다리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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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나 정도면 요거 잘하는 겁니다. 다들 인정하시죠? 나 정도면 솔직히 바로 점프? 바로 점프? 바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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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지금 아! 땡땡땡땡 피비드님께서 십만 원을 후원하셨습니다. 표록이 만약에 엔딩 보면은 이천오백만 원. 뭐라고요? 미션에 또 걸렸네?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거 보니까 진짜 입을 가만히 냅두면 오히려 더 안 좋은 것 같아. 진짜 오히려 노래를 불러가지고 그 리듬을 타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안 되겠다. 여기에 맞는 노래를 제가 딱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저기에 제 미래의 여자친구가 있기 때문에 갈게요. 첫 만남은 너무 아씨! 보니까요, 통나무들이 크기도 다르고 물속에 가라앉음도 좀 다르거든요. 물속에 좀 더 깊이 가라앉아 있는 통나무들은 조금 더 미끄러워요. 그리고 색깔이 다른 통나무도 있는데 그 통나무는 더 빨리 돌아요. 그래서 어 좀 신경 쓸 게 좀 많은데? 이제 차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분량 다 뽑았죠? 쇼츠가 롱폼각 다 뽑았습니다. 나 제대로 할게요 이제. 원래 사실 아까 일부러 떨어진 거라고 말씀드리면 믿겠습니까? 예? 보세요. 지금 다 파악했거든요 게임. 보셈. 미쳤죠? 기다렸다가 지금 지금 아 방금 아 강아지가 마우스 건드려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보니까 기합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미 게임의 모든 걸 다 파악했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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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죠. 아무나 할 수 있는 기술이 아닙니다. 이건 나니까 가능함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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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한 빨간색이! 이번엔 안 떨어질게요. 이번엔 절대 안 떨어질게요. 아씨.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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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아, 요거는 이제 괜찮은데 가로로 된 건 좀 빡센 것 같아. 세로로 된 거는 괜찮은데 이제. 아, 아라라라 아라라라 아라라라. 지금 섰다가 지금 고. 바로 여기야. 여기, 여기 통나무 개빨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된다. 깬다. 이번에 깬다. 갔다. 아이 그저 원. 애초에 이렇게 통나무가 저렇게 빨리 굴러가는 게 말이 안 돼. 현실 고증이 잘못됐구만. 점프함과 동시에 살짝 가운데로 몰리게 한 다음에 점프 점프 점프. 됐어. 오케이, 내가 해냈어. 난 멋있는 남자야. 섹시하고 멋있고 게임 잘하는 남자. 이러니까 여자들이 뻥이가지. 아, 여기로 가. 아, 여기로 가면 되지 뭐. 아, 제발. 야야야야야야야. 하나, 둘, 셋. 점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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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점프. 바로 가. 점프하고 바로 점프하고. 이게 빨리 굴러가니까 점프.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자, 쭉쭉 가서 점프. 이거 빨리 굴러가니까 조심조심. 점프. 옌병. 아, 진짜. 아, 저 흰색깔 통나무가 제일 빡센데요. 저 너무 빨리 굴러가가지고 균형 잡기가 너무 힘들어. 여기는 뭐 안 죽죠. 여기선. 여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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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됐죠? 여기는 좀 미끄러워. 조심 조심. 자, 점프하고 바로 가서 점프, 바로 점프, 균형 잡고 점프. 야, 개발자 전화번호 알아오는 사람 내가 진짜 만원 줄게. 와, 내가 이거 왜, 왜 다운받았지? 아, 집중력이 흐트러진다. 큰일났다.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됐어요. 여기까지는 식은 죽 먹기죠. 여기 떨어지면 멍청한 놈이지. 게임을 삼십 분 동안 했는데 여기 떨어지는 게 말이 돼? 여기서는 살짝 요로! 아, shit the fuck! 자, 여기서 점프하고 바로 점프. 가운데 갔다가 요렇게. 아, 저 가운데 타는 게 제일 중요하. 오케이, 내가 이겼죠? 점프. 가운데, 가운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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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번 이런 게임도 이제 엔딩 보는 사람이라는 거를 각인시켜줘야겠어. 보여드릴게요. 점프. 가운데로 갔다가 살짝 점프. 안해 안해. 아, 이딴 게임 하지마 이제.